공간이 좁아가지고. 자, 갑니다. 자, 고! 자, 과연 이번 판은 장소가 좁아가지고 빨리빨리 끝나요, 이거 지금. 아우, 위클리는 가셨고요. <laughs> 너무 잘 보이게 가셨어. 오, 댄싱님 되게 순위권인데요? 오, 과연 이핑핑이 대 <laughs> 블루박스. 자, 자리 잡았어요, 아이패님. 이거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, 지금. 여기서 싸울 때가 아니에요. 이분을 잡아야 돼요, 지금. 자, 이분 개꿀 빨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고 있고. 자, <laughs> 아무도 모르고 있고. 자, 아이패님. 자, 이 자리는 아무도 몰라, 지금. 자, 이 자리는 아무도 모르고 있어. <laughs> 과연, 오. 자, 막 움직이고 계셔도 돼요. 자, 고! <laughs> 비디오님. 자, 어떻게 이거. 오히려 급할수록 돌아가야 됩니다. PK는 침착하게 쏴야 돼요. 막 깔기면 안 됩니다. 자, 그렇지. 피하고 쏘고. 자, 블루폭스님 요즘에 와! 더 이기면 끝납니다. 자, 블루폭스님 회공 켰으니까 회피. 어떻게 될지. 막상막합니다. 자, 역전의 역전승이죠. 3대2로 한 우승 후보예요. 자, 1경기 갑니다. 자, 점프. 그리고 위클리님은 지금 PK를 배우고 계신데 굉장한 고수한테 배웠는데 죽어버렸어요. <laughs> 자, 고! 2경기. 자, 와! 고! 와! 자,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지. 와! 와! 1경기죠? 네, 1경기. 자, 돌아갈지 아니면은 두 분, 자, 서로 자, 느낌 옵니다. 자, 미리 쏴야 돼요. 어우, 자, 움직이는 건 알아서 손으로, 자, 오! 와! 와! 와, 아이패님 자, 어떤 결과가 있을지. 자, 고!
막상 막하 경기. 와! 아, 밖으로 나가면 안 되고요. 판세는 가르겠죠. 자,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, 이거. 다음으로. 자, 오늘부터 나쁜 놈님이 요즘에 실력이 물이 올랐어요. 자, 다음 주부터 있는 무차별급에도 출전해보실 것 같은데 좋습니다. 고! 오우, 자, 블루폭스님도 저격. 오! 자, 이번 경기에서 블루폭스님이 저 스텔스를 대비를 하지 않으면, 이야, 이렇게 경기의 결과 점프. 자, 바로 갑니다. <laughs> 언제 끝납니까? <laughs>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. 약간 delay 됐기 때문에. 하고 쏴야 돼요. 착지할 때. 다음. 950억 차이 납니다. 자, 고! 자, 넘어가면 안 되고요. 3, 2. 자, 과연 어느 분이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할 것인지, 아니면은 지난대 우승자가 2연패, 와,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. 자, 힘들 때일수록 침착하게 움직여야 됩니다. 오! 자, 오늘부터 나쁜 놈님 지금 긴장, 자, 한 번만 더 죽으면은 오늘부터 나쁜 놈님은 끝입니다. 자, 신중하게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. 자, 자, 과연? 죽을 뻔했어요, 방금. 위험했어요. 자, 댄싱님도 지금 갈기지 않고 있어요. 신중하다는 얘기죠. 갈기기 시작했습니다, 지금. 자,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이야기. 이야.